따끈따끈한 예비신부 아니겠습니까? 스튜디오 촬영에 대한 팁들이랑 준비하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아, 이때 이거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지만 짧게 짧게 찍어둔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 영상들 같이 보러 가실게요. 안녕. 지금 촬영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스킨 로션만 하라 그래서 지금 스킨 로션만 바른 상태고요. 이따 가서 샵에서 예쁘게 변장할 예정이에요. 보통 샵 가기 전에는 1시간 전까지, 30분 전까지는 좀 넉넉하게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솔직히 좀 걱정을 했는데 오늘 날씨가 다행히도 너무 좋네요. 오후 촬영이어서 4시부터 촬영이 시작해요. 그래서 조금 준비하는데 여유가 있었어요. 저희 스튜디오랑 샵은 청담에 있어서 청담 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따가 변장할 때 봐요.
미터 앞 양재 IC에서 양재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안녕. 제가 팔자주름 좀 신경 쓰여서 이 음영을 좀 하려면 하이라이터를 해야 되나요?
음. 여기 제품이 좀 모공 있는 쪽에다가 많이 하면 또 이게 약간 나중에 유분이랑 섞여서 뜰까 봐 최대한 이쪽 팔자 부분 많이 안 하시는 게 낫긴 하거든요.
네, 여기 아시죠? 이렇게. 음. 음. 아, 네. 아, 그래요?
포토쌤한테 이 부분을 꼭 터치해달라고 하세요.
아,
지금 쉐딩 좀.
저 쉐딩 여기 그 빵빵해 보여요. 여기 밑에가 여기 잘 팍팍 쳐주세요. 여기는 스튜디오 웨딩 촬영하러 왔습니다. 지금 갈아입고 있어요. 네, 메이크업샵에서 화장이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밝은 데서 또 보니까 눈썹이 갈색이야. 이런 거는 좀 물어봤으면 더 좋았을 뻔했어. 눈썹만 좀 회색이었어도 회갈색이었어도 지금 머리 색깔이랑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렇게 밝은 브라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갈색 머리였으면 괜찮았을 텐데 지금은 이렇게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좀 아쉽다. 그러니까 너무 조명이 밝아서 그거 못 봤어요. 그쵸? 이런 부분은 혹시 수정할 부분 있으면 말씀하셔도 돼요. 그러면 저는 지금 두 번째 환복제고 슬림 드레스예요. 그럼 찍고 그래서 빨리 캐주얼로 갈아입고 싶어요. 드레스가 취향이 아니야. 너무 힘들어. 그러면 이따가 찍고 돌아올게요.
안녕. 촬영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지금은 11시. 촬영은 한 9시 반쯤 끝났는데 이것저것 정리하고 또 드레스샵에 이모 내려드리고 휴게소 들려서 잠깐 요기하고 집에 왔어요. 너무 힘드네요. 두 번 하라고 하면 <laughs> 절대 못할 것 같아. 옆에 쓰러져서 자고 있는 제 남자친구입니다. 메이크업도 다 오늘 깨끗하게 지우고 머리 안에 포카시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요거는 린스로 한번 머리 감고 그 다음에 샴푸하고 또 다시 린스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샤워할 때 그렇게 하려고요. 저는 너무 홀가분해서 이제 맥주 한 잔 딱 하고 한 2주 동안 라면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라면 먹고 자려고요. 다행히 내일은 연차여가지고 좀 여유롭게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번에는 꿀팁들을 같이 전수드리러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안녕, 슬아. 안녕하세요, 슬익입니다. 제일 많이 신경 쓰고 기대하는 스튜디오 촬영에 대한 팁들이랑 준비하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바로 소품입니다. 소품으로는 아무래도 예랑이 같은 경우는 넥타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넥타이를 같이 가지고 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보이세요? 저희는 좀 색깔별로 다양하게 넥타이를 준비해봤어요. 샵에서도 넥타이를 챙겨주긴 하는데 저희는 저희가 고른 옷에 맞게끔 좀 넥타이를 추가적으로 더 구매를 해서 준비를 했거든요. 와인색 슈트에 맞게끔 이런 핑크색 넥타이를 준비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체크 모양입니다. 체크 모양 넥타이는 까만색 기본 정장에 맞춰서 매려고 준비를 했고요. 이겁니다. 베이지. 약간 진한 약간 갈색? 그런 색깔의 넥타이인데요. 이 컬러는 베이지 수트를 대여를 했기 때문에 그 베이지 수트에 맞게끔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렇게 정말 기본 까만색 넥타이입니다. 이것도 역시 기본 정장에도 어울리고 와인색 수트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저희가 이렇게 자동 넥타이를 다 주문을 했는데 자동 넥타이를 고른 이유는 그 옷을 계속 교체를 해야 되는데 정신이 너무 없잖아요. 그래서 자동 넥타이로 하면 시간도 단축되고 훨씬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넥타이를 많이 준비했더니 웨딩 촬영을 할 때 되게 넥타이 다양하게 잘 준비해 오셨다고 칭찬을 받았고요. 예랑이들은 보통 수트로 한정이 되어 있고 그 수트 색깔도 엄청나게 다양하진 않잖아요. 근데 그에 맞춰서 넥타이 색깔만 좀 변경을 해줘도 훨씬 좀 다양해 보이고 다채로워서 같은 배경에서 찍었어도 좀 다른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넥타이 준비해 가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보이시죠? 이런 누드라인의 팬티고요. 굉장히 얇고 봉제선이 없어가지고 이런 건 입어도 그 위에 티가 많이 안 나는 제품이거든요. 이런 거를 준비해서 입으시면 사진을 찍었을 때, 특히 머메이드 같은 거 입었을 때는 그런 봉제 라인이 티가 안 나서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겁니다. 누드브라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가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가슴에 딱 부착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근데 요거를 많이 껴보진 않았어가지고 이거를 드레스 수모님한테 말씀드리면 수모님이 좀 더 잘 모을 수 있게끔, 영혼을 끌어서 가슴골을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그와 추가적으로 준비하면 좋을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바로 부케입니다. 부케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 가시면 다 준비가 되어 있긴 해요. 하지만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생화로 직접 양재 꽃시장에 가서 준비를 해서 찍었는데 생화로 찍으면 그 꽃의 느낌이 더 많이 살려진다고 해요. 하지만 저희는 좀 촬영 시간이 빠듯해서 꽃시장 가서 준비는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스튜디오에 있는 꽃들을 가지고 찍었는데 나중에 사진을 좀 확인해 보니까 확실히 좀 생화 느낌은 덜하고 약간 인조적인 느낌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좀 부지런하신 신부님이시라면 꼭 생화로 풍성한 안개꽃 이런 거나 약간 노란색 컬러나 핑크색, 분홍색, 빨간색 되게 다양한 색깔로 조금 조금씩 준비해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꼭 부케라고 해서 엄청 풍성한 부케만 있는 건 아니니까 한두 송이, 세 송이 정도만 딱 들어도 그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생화로 이렇게 꽃 준비해 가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다시 저는 헤어랑 메이크업 같은 경우를 마음에 드는 사진을 인터넷에 찾아가지고 몇 개를 캡처를 해갔어요. 그걸 캡처를 해서 보여드리니까 확실히 그런 느낌을 많이 살려서 메이크업을 해주시더라고요.
사이코지만 괜찮아 서예지 아시나요? 제가 서예지님 사진을 캡처를 해서 갔어요. 그 캡처를 한 이유는 서예지님이 물론 너무 예쁜 것도 있지만 제 이목구비가 서예지님이 하시는 메이크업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걸 선택했어요. 제가 엄청 과한 색조가 들어간다거나 핑크색이나 이런 색깔이 잘 받지는 않고 좀 은은한 음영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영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서예지님 사진을 캡처해서 보여드렸답니다. 머리 역시 로망이 하나 있었어요. 반묶음인데 그냥 반묶음 말고 약간 여기에 이렇게 따서 진행하시는 반묶음 있죠. 따가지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묶어주시는 그런 여신머리, 그런 머리가 너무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진도 같이 캡처해서 보여드렸고 헤어 아티스트 분이 그 모양을 최대한 살려서 비슷하게 해주셨어요. 전체 머리를 이렇게 따서 하는 것도 너무 예쁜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헤어 변형을 하고 싶을 때 내가 머리를 풀고 싶다거나 그냥 꼬임 없이 자연스럽게 캐주얼을 하고 싶을 때는 확실히 모양이 그렇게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씩 내가 원하는 사진에 대해서 좀 타협을 하면서 다양하게 준비해 보시는 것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는 그 당시에 꼭 했으면 좋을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촬영을 갔어요. 갔는데 메이크업을 해주셨어. 근데 그 메이크업이 생각보다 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물론 서예지님 사진을 캡처를 해갔지만 눈썹 그리는 모양이라거나 이런 거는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있고 제가 평상시에 화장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조금 안 맞게 그려주신 부분이 있었어요. 저는 그 당시에는 눈썹을 그렸을 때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눈썹 모양이 뭔가 이상한 거예요. 색깔도 이상하고. 봤더니 색깔이 너무 연하고 눈썹 모양도 이 앞꼬리까지 너무 다 그려주셔가지고 약간 이렇게 환한 눈썹? 약간 이렇게 올라간 눈썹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쨌든 화장은 자기 만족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그 당시에 말씀을 못 드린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평상시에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라거나 당시에 화장을 해주셨을 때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바로 꼭, 꼭 얘기하세요. 저희가 1, 2푼 하는 것도 아니고 되게 비싼 돈을 들여서 갔는데 그 화장이 나한테 마음에 안 든다면 사실 좀 속상하잖아요. 나한테 마음에 안 든 부분들이 계속 사진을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사진에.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요. 저도 그날 당시에 까먹을까봐 카톡에 다 써놨어요.
본식 때는 이런 이런 부분들을 꼭 얘기해야지 해가지고 쭉쭉쭉쭉 써놨어요. 볼륨 너무 과하게 넣지 않기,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식 때는 신경 써서 더 해달라고 말씀드리려고요. 전날에 마스크팩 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확실히 화장이 잘 받더라고요. 마스크팩 꼭 하시고 잠도 푹 자시고 예쁜 사진 찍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